내 몸의 완벽함에 대한 믿음이 덩어리진 암도 녹여버린다. 주마니아. 오늘은 말기암 진단 10년 건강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 저자는 주마니아입니다. 이 책에서 정말 명쾌하게 공감 가는 대목이 있어 이 책의 한 대목을 리뷰하려 합니다. 이 책에서 주마니아는 자연치유의 정의를 말하라면 우리 몸의 완벽함에 대한 믿음이며 이 완벽함은 덩어리진 암도 녹여버릴 완벽함이라고 했습니다. 이 책은 주마니아 자신의 자연치유 과정을 실경험을 바탕으로 환우분들께 구체적인 치유 청사진과 함께 주옥 같은 자연치유 로드맵을 체계적으로 잘 정리해 놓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덩어리진 암도 녹여버릴 우리 몸의 완벽함이라는 그 명쾌하고도 확신에 찬 이 한마디는 지금 치병 중인 환우분들께 천군 만마를 얻은 듯한 기쁨이요 가뭄의 단비 같은 말이 아닐 수 없습니다. 또한 부작용 없는 최상의 항암제이며 최고의 명약인 것입니다. 자연치유를 좀 한다는 저 역시 이 대목이 듣기만 해도 너무 신나고 행복해서 이 대목을 10번, 20번 읽고 또 읽었습니다. 그리고 이 행복하고 신나는 말을 치병 중인 많은 환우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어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이 책은 우리 몸의 완벽함에 대한 메커니즘을 정말 세세하게 알아듣기 쉽게 심층적으로 너무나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만, 그보다 이 책의 이 대목을 읽어보면 자율신경 시스템이 근간이 되어 완벽함을 발현하는 우리 몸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완벽함에 대한 우리의 믿음에 더 역점을 두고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 몸의 완벽성 알기는 아는데 이에 대한 믿음이 바탕이 되어 있지 않는다면 모든 게 다 무용지물이 되어버리기 때문입니다. 믿음이 없는 곳엔 불안과 두려움과 공포가 엄습해 오는 게 당연합니다. 이로 인해서 밤엔 잠을 이룰 수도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우리 몸은 완벽하게 오히려 교감신경이 항진되어서 세포의 환경은 더욱 열악해집니다. 아무리 자연치유를 열심히 해도 세포는 파괴되고 변질됩니다. 그러나 그 완벽함을 절대적으로 믿었을 때 비로소 진정한 완벽함이 발현됩니다. 믿음이 있으면 걱정할 게 하나도 없습니다. 덩어리진 암도 다 녹여버릴 테니까요. 불안하지도 두렵지도 않습니다. 그저 행복하고 평온하게 치병하면 됩니다. 이런 상태에서의 치병은 그야말로 신선노름입니다. 모든 게 평온하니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어 변질된 세포는 치유되고 복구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선순환의 고리로 들어가는 일만 남았습니다. 그러면 치유는 저절로 이루어집니다. 그럼 이제 걱정할 일은 없는 것입니다. 어떠한 진실을 받아들이고 믿는 것은 나를 바꾸고 세계를 바꾸고 먼 미래를 바꿉니다. 덩어리진 암도 녹여버리는 우리 몸의 완벽함을 믿는 것, 이것이야말로 치유의 초석이 되는 것입니다. 주마니아의 이 명쾌하고 확신에 찬 한마디 말로 많은 환우분들께서 행복한 치병 생활로 하루빨리 관해에 이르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